네, 안녕하세요. 양복구입니다. 어, 오늘은 한번 비에스테일러에 대해서 한번 영상을 찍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을 하면서 미스터 리와 이제 대화를 하다가 어, 우리 양복점의 장점이 뭘까, 단점이 뭘까를 한번 고민하면서 조금 더 나아질 수 있는 부분, 그런 부분을 생각하다가 아, 이걸 컨텐츠로 한번 찍어보면 어떨까 라고 생각을 해서 찍게 됐고요. 그래서 제가 살짝 끄적여 봤거든요. 장점이 뭐고 단점이 뭔지. 그래서 이걸 보는 시청자분들 또는 저희 샵에서 맞추셨던 분들도 같이 한번 생각해 보시면 좋을 것 같아서 영상을 찍게 됐습니다. 일단 한번 장점부터 볼까요?
네.
음, 일단 제가 <laughs> 뽑은 장점은 첫 번째로 주차장. 많은 양복점들이 번화가에 있다 보니까 주차가 되게 어렵고, 또는 청담 쪽에 있는 경우에는 발렛을 항상 해야 돼서 발렛비가 많이 나오는 경우, 그런 경우도 많잖아요. 그리고 또는 공영주차장에다 주차하고 걸어가야 되는 경우. 그런데 저희 샵은 딱 건물 안에 주차 공간이 있어서 편안하게 좀 많은 양의 주차도 가능하다는 점, 그게 굉장히 큰 장점이지 않을까 싶은데 어때요?
저는 뚜벅이다 보니까 주차장에 대한 장점은 물음표, 오히려 대중교통으로 편히 갈 수 있는 데가 저한테는 장점인데, 근데 아무래도 오시는 분들 대부분이 다 차로 오시니까 어, 그런 주차에 대한 스트레스는 되게 없을 것 같아요.
음. 아, 아, 음, 음, 알겠습니다. 일단 제가 뽑은 거는 주차장이 있다는 거가 굉장히 큰 장점이라고 생각을 해서 뽑았고, 두 번째 장점으로는 제가 직접 한다, 이거겠죠. 제가 직접 하는 게 어떻게 보면은 대표가 직접 상담하고 이런 걸 부담스러워 하시는 분들도 있긴 할 것도 같고, 하지만 모든 옷에 백 퍼센트 제가 관여한다는 거, 그게 저는 장점이지 않을까도 싶은데, 장점인 이유를 좀 설명을 도와드리면, 다른 직원들이 이제 상담을 하게 되면 이제 판매 목적으로 좀 하다 보니까 아무래도 과장을 하거나 또는 좀 잘못된 설명을 하는 경우가 좀 있죠. 그 상담을 예를 들었을 때. 그렇지만 저는 제가 직접 하기 때문에 너무 무리한 거를 가능하다고 절대 하지 않고, 하지만 최선을 다하겠다고는 항상 말을 하죠. 어, 그런 부분에 있고, 또 시작부터 중간 끝 모든 부분을 참여하다 보니까 실수가 거의 적죠. 그렇기 때문에 그런 부분이 장점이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어때요?
장점이라고 생각하는 게, 사람 심리상 대표님이 직접 모든 거를 다 해주신다 하면은 그만큼 더 신뢰가 가는 거는 약간 자연스러운 마음인 것 같아요.
음, 음,
아무래도 여러 사람들에게 걸치면은 그 과정에서 의사소통이나 아니면은 뭐 정보 누락 이런 게 벌어질 확률이 있는데, 대표님 한 분이 다 해주시면은 그만큼 자기 옷에 대한 신뢰가 가는 것 같아요.
음, 음. 저는 충분히 장점이라고 생각하고, 또 다음 장점으로는 한정수량 제작을 한다는 거, 그것도 장점이라고 생각하는데, 저희는 지금 현재 기준에서는 스무 벌에서 스물다섯 벌을 max로 잡고 있고요. 이렇게 하는 이유는 외주 작업을 안 하기 때문에 저희 평균 수량에 맞춰야 돼요. 선생님을 너무 많이 두게 되면 저희에게 적자가 너무 많이 나고, 선생님을 너무 적게 두면 고객님의 옷을 너무 적게 할 수밖에 없고, 그래서 그 직접 제작하는 양복점의 그게 단점이거든요. 거기에 평균적인 걸 정확히 맞춰서 해야 되는데 갑자기 경기가 안 좋아져서 확 떨어지면 선생님은 많이 두고 있지만 매출이 안 따라주면은 굉장히 적자가 크고, 그래서 차라리 적자가 많이 날 바에는 퀄리티를 조금 더 올려서 그냥 최소 규모로 고객님께 신경을 쓰자, 이래서 굉장히 벌수를 많이 줄였어요. 그래서 이게 고객님들의 옷의 퀄리티는 굉장히 도움이 되고, 또 제가 피곤하지가 않다 보니까 고객님의 상담 그리고 가봉 때 훨씬 더 집중해서 해드릴 수가 있는 게 고객님 옷의 퀄리티의 장점이지 않을까 싶은데, 이건 어때요?
동의한다고 해야 될까요?
뭐 문제점 이런 거가 있으면 좀 말해주면 좋을 것 같아요.
네. 사람이 하는 일이다 보니까 예, 커버할 수 있는 양이 있잖아요.
음.
그거를 이제 벗어나는 순간 사고가 생기고 문제가 생길 수 있는 확률이 높아지니까 이거는 충분히 고객님들이 좋아하실 만한 비에스테일러의 장점이 아닌가 생각합니다.
음. 합리적이다.
합리적이다.
아, 이게 사실 예전에는 정말 합리적이었거든요. 그런데 경기 <laughs> 침체로 인해서 스무 벌로 저희가 줄이다 보니까 마진을 작년 대비 좀 더 붙였어요. 그래서 아, 사실 그래도 합리적이긴 하거든요. 그런데 이 합리적이다는 기준은 사람마다 다르니까 퀄리티 대비 합리적이다 라고 생각을 합니다. 이 합리적이다고 생각하지 않는 분들이 꽤 많겠죠, 지금 현재 금액대를.
네.
음. 그런데 이렇게 수제로 하면서 직접 하면서 공방도 같이 운영하면서 요 금액대는 저는 정말 합리적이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이 부분엔 조금 이견이 있을 수도 있긴 하지만 이 퀄리티에는 저는 합리적이다 라고 <laughs> 생각을 합니다. 넘어갈게요. <laughs> 어, 그리고 대여복. 어, 저희의 대여복의 단점은 종류거든요. 그렇지만 장점은 아무래도 퀄리티. 아무리 수제로 하는 양복점도 대여복마저 수제로 만드는 곳들은 별로 없어요. 그리고 대여복 같은 경우에는 좀 종류를 많이 하기 위해서 원단을 저렴한 걸 쓰거나 그렇게 진행을 하지만, 저희 대여복은 수제 수입 원단을 쓰고 퀄리티도 좋고, 저희도 대여복이 뭐 양복점 처음 했을 때부터 시작하면은 훨씬 더 종류가 많아지는데, 종류로만 따지는 게 아니고 아 지금 봤을 때 이건 너무 안 이쁘다, 양복도 유행은 어느 정도 타니까 지금 실루엣이랑은 안 맞는다 하는 거는 과감히 저희가 이제 처분을 하거든요. 그래서 베스트 상품만 놔두다 보니까 현재 세 벌이고 앞으로 두 벌 추가할 거니까 조금 더 수량은 괜찮아질 것 같고, 저희는 대여복 퀄리티 좋고 그리고 대여 기간도 이박 삼 일로 널널하게 드리는 편이라서 이것도 저는 장점이라고 생각합니다. 이거는 <laughs> 장점일지 모르겠는데 절대 강요하지 않아요. 예를 들어서 아, 오늘 계약하면은 서비스를 드릴게요, 또는 차라리 이 원단이 훨씬 더 나은데 비싼 원단을 추천드리지도 않고 둘러보고 오겠습니다 하면은 아, 충분히 둘러보고 오세요. 절대 강요하지 않아요. 이거는 제가 양복점을 하면서 느껴서 강요를 절대 하지 않는 거거든요. 왜냐하면은 저희는 양복을 계약하고 팔고 끝나는 게 아니에요. 계약하고 나서부터 이제 시작이에요. 채촌, 가봉, 가봉, 완성 이러면서 계속 만나고 그때 더 만족시켜 드려야 되는데, 이걸 강요해서 고객님이 시야가 좁은 상태에서 우리 것만 보고 계약을 했을 때 다른 지인들이라든지 또는 다른 인터넷에서 봤을 때 아 뭐야 여기가 더 좋은 것 같은데? 라는 생각이 들고 불신을 가지고 가봉을 온 순간 커뮤니케이션? 그게 너무 안 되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항상 고객님들 왔을 때 충분히 알아보고 저희 샵이 마음에 드시면 진행을 하시라. 그리고 예산이 너무 초과돼서 굳이 하지 마시라. 어떤 원단으로 진행하든 최고의 옷을 제작을 하려고 노력하고 있죠. 그래서 강요 안 하는 게 장점이자 어떻게 보면 단점일 수도 있어요. 왜냐하면 손님들이 긴가민가 이렇게 할 때 여기 양복점에서 좀 잡아줬으면 하는 분들도 분명히 있을 거예요. 예를 들어서 신랑 신부님이 오셨을 때 아 신부님은 여기서 좀 했으면 좋겠는데 신랑은 아 너무 비싸 이렇게 하는 경우도 있는데, 그러면 신부님은 저한테 눈빛을 <laughs> 보내는 경우도 있죠. 아 조금 이렇게 해달라. 그런데 저는 혹시라도 제 그런 거에 의해서 이게 강요가 될까봐 저는 절대 강요하지 않는 게, 그렇지만 좀 편안하게 구매를 할 수 있게 도와드리고 있다. 그 다음 장점, 이거는 저희 양복점의 완전 특성이죠. 제가 이제 유튜브를 하다 보니까 외국에서도 그 한국 체류 기간에 맞춰서 옷 맞추시는 분들도 많고, 보통 일, 이 주 체류하다 가시는 분들, 그런 분들 같은 경우에도 저희는 스케줄만 미리 빼게 되면은 일주일 안에도 충분히 가능하거든요. 그래서 외국에 계신 단골 손님들 같은 경우에는 미리 원단을 골라서 구매해 놓기도 하고요. 그리고 처음 오시는 고객님 같은 경우에는 일정을 잡아 놓으면 저희 스케줄은 미리 빼놓고, 그 다음에 오셨을 때 원단이 바로 수급 가능한 거, 그런 걸 좀 추천드려서 빠르게 조율 가능하다는 점, 이것도 굉장히 큰 장점이죠.
네, 엄청 큰 장점인 것 같아요.
음, 음. 급하신 분들 많이 문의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것도 장점이긴 한데 예약을 한 시간 단위로 한 팀씩만 받고 있어요. 그래서 고객님들이 좀 여유 있게 어, 상담하고 예약 손님들이 늦어지거나 빨리 오시는 경우 이외에는 거의 겹침 없이 편안하게 상담과 가봉, 이런 피팅 이런 걸 받아볼 수 있는 거, 이것도 어, 저희 샵의 장점이기도 하고요. 무조건 이 차 가봉, 이거는 장점인데 이거를 설명드리려면 또 엄청 길어질 것 같긴 한데 그냥 간단하게 설명해 볼까 일단?
네.
음, 일단 저희 샵은 무조건 이 차 가봉을 본다는 거. 이 이 차 가봉에 무조건 필요한 건 사실 아니긴 해요. 그런데 고급 옷을 만들기 위해서, 잘 맞는 옷을 위해서는 무조건 필요합니다. 예를 들어서 백 문제를 풀었을 때 검토를 한 번 하는 것과 검토를 두 번 하는 거에 점수 차이는 분명 나올 거거든요. 그런 정도의 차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런데 그거보다도 좀 더 차이가 크다고 저는 생각을 하고요. 이 이 차 가봉을 안 봐도 된다는 말이 항상 나오잖아요. 사실 양복점 입장에서는 이 차 가봉을 안 보면은 되게 편하죠. 그렇지만 시험 보고 검토 안 하고 답안지 내놓고 이제 점수 결과 기다릴 때 걱정되잖아요. 아, 내가 혹시 밀려 쓰지 않았을까? 그런 걱정 많이 하시죠. 그게 바로 이 차 가봉이에요. 걱정 단계 전에 이미 이 차 가봉 때 한 번 더 검증을 하고 확신을 하고 옷을 제작을 한다. 이게 이 차 가봉인데 실수를 줄이는 거죠. 근데 저희한테는 여러 고객 중에 한 분의 옷이지만 그 고객님은 정말 결혼을 위해서 또는 어, 이번에 한번 수제 양복을 맞춰야지 하면서 큰 돈을 들여서, 또 외국에서 오신 분들은 한국에 온 김에 좋은 옷을 만들어야지, 그런 되게 고마운 고객인데 그 고객을 확률로 맡기면 안 되거든. 그래서 저희는 무조건 이 차 가봉을 본다 라는 게 장점이죠. 그리고 제가 생각하는 마지막, 이거는 최근에 장점이 된 거예요. 모든 고객의 패턴을 보관한다. 예전에는 혼자 다 하면서 박리다매를 했어요. 그래서 엄청나게 많은 고객님을 받으면서 일을 하다 보니까 패턴에다 수정을 사실 못해요. 한 달에 막 오십 명, 육십 명 고객을 제가 혼자 다 처리를 하다 보면은 그냥 원단에다 수정을 해야 되거든요. 그래서 다음번에 고객님이 오셨을 때 수정된 패턴이 없는 거죠. 그래서 다시 또 수정을 해야 되고 그런 게 있었는데, 지금 현재의 장점은 그래도 저를 도와주는 직원 한 명은 꼭 두기 때문에 제가 시간적인 여유가 좀 더 생겨서 수정된 패턴도 보관을 하고 있죠. 그리고 벌수를 예전만큼 많이 하지 않고 좀 더 줄이고 퀄리티를 올리다 보니까 수정된 패턴을 기록하고 그 수정할 때 나눴던 대화 이런 것들을 기록하고 있기 때문에 다음번에 오셨을 때 훨씬 더 좋은 옷이 나올 수 있다는 거, 이것도 장점이죠. 어때요? 지금까지 제 장점을 자랑해봤습니다. <laughs>
네, 저도 일하면서 느끼는 장점들이라서 네, 저는 인정하는 부분입니다.
음, 음. 근데 리는 다른 양복점의 경험이 없잖아요.
네.
블로그나 카페 후기글들로도 좀 보잖아요.
네.
그랬을 때 저희처럼 하는 샵들이 좀 많은 편인가요?
이 보여지는 사진상에서는 비슷한 부분이 있는데요.
음, 음,
디테일하게 들어가면은 좀 차이가 있을 것 같긴 해요. 자체 공방이라든가 일반 손님들이 이제 못 보시는 그런 부분에서는 차이가 좀 있을 것 같다고 생각이 듭니다.
음, 음,
비에스테일러의 하우스 스타일을 소개하는 멘트로 마무리하면 어떨까요?
음. 좋아요. 하우스 스타일이라는 게 좀 애매해서, 그러니까 하우스 스타일을 선호하지 않는 사람인데 결국엔 있죠. 왜 제가 하우스 스타일을 지향하냐면, 맞춤 양복점은 고객이 원하는 대로 해야 되는 게 항상 우선에 깔려야지 된다고 생각을 해요. 그래서 그렇게 하려고 하지만 안 이쁜 옷을 제작하고 싶진 않거든. 예를 들어서 제가 싫어하는 옷은 항상 양복이지만 스키니, 그건 싫거든요. 그랬을 때 그런 고객이 오면 결국은 해드리긴 하지만, 그걸 해드리기 위해서 왜 그 고객이 그 핏을 원하는지 그거를 제가 이해를 해야지 그 옷이 제작이 돼요. 그게 아니라 이 부분은 줄여주세요. 어, 줄이다 보면 스키니인데? 어, 이 핏을 원하시는 걸까요? 이런 식으로 좀 질문을 하고, 스토리, 그분이 원하는 스타일, 그런 스토리가 제가 이해가 돼야지 그 고객이 돼서 이제 옷을 제작을 하게 되거든요. 그래서 음, 그런 부분을 말하다 보면은 저도 좀 아집이 있고 스타일이 있다라고 생각을 해서, 뭐 우리 하우스 스타일 생각해 보면 일단은 역삼각형, 역삼각형 그냥 남성적인 느낌을 좀 지향하는 것 같아요. 어깨는 넓어 보이게 클래식하면서 남성적인 스타일 좋아하는 것 같네요. 그리고 바지는 너무 골반 바지를 좀 지향하고 약간 적당한 미디 높이, 그리고 너무 슬림하지 않은 옷, 요게 저희 하우스 스타일인 것 같아요. 이태리식, 영국식이 있다고 가정한다면 디자인적으로는 이태리식에 가깝죠. 약간 프론트도 시원하게 돌리는 그런 스타일. 그런데 이태리 옷과 영국 옷을 디자인적으로 비교했을 때는 동양인한테 어울리는 옷은 이태리 옷이 맞는 것 같아요. 영국 옷은 조금 더 서구적인, 약간 더 다리도 길고 그런 체형에 잘 어울리는 옷이라서 디자인적으로 이태리식 디자인이 좀 더 많이 추가되는 것 같습니다. 뭐 사실 그 뭐 곡선을 쓰는 거 이런 것도 엄밀히 따지면 하우스 스타일이지만 저는 많이 바뀌거든요. 그리고 이 역삼각형 느낌을 좋아하지만 매번 바뀌어서 하우스 스타일이라고 할 수는 없지만 현재 지금에서는 약간 남성적이고 클래식한 디자인이 저희 하우스 스타일이다 라고 생각합니다. 네.